어저께 제가 왜 치과에 갔냐면 밤에 잘 때 하는 그 유지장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그래서 치과를 간 거예요. 근데 치과 갔는데 저보고 근데 치열이 아랫니는 괜찮은데 윗니가 좀 많이 좀 돌아갔다고 사진 찍어보자고 하는 거예요. 그 사진을 찍었는데 이렇게 좀 삐뚤삐뚤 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나보고 의사 선생님이 아 이거 하면은 빨리 원래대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랜 시간 안 걸리고 정말 많이 걸려봐야 6개월이고 빠르면은 막 3, 4개월 안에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생각 있냐고 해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혹시 제가 방송해야 되는데 이거 안에다가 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굳이 안에다가 하실 필요 없을 텐데 옛날에 그거 안에다 한번 했잖아요. 이번에는 밖에다 해보세요. 어차피 윗니만 하는데 이러는 거야. 갖고 내가 아니 안에다가 하는 거는 죄송한데 가격이 얼마죠? 이랬더니 설측 교정은 200만 원이라는 거예요. 하고 에? 200만 원이요? 그러면은 밖에다가 하는 거는 얼마예요? 이랬더니 밖에다 하는 건 50만 원이래. 그래서 <laughs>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여기 빨리 철길 깔아주세요 해가지고 <laughs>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철길 깔아버렸어요. 아니 이 정도면은 진짜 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 바로 해야지. 이제 어저께 이제 철길을 이렇게 다시 깔았어요. 윗니에만 철길을 다시 깔았는데 약간 나는 변태인가 봐. 이 철사가 꽉 조여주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지금도 약간 철사가 나의 이를 강렬하게 통제하고 있거든요. 너무 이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딱 씹었을 때 느껴지는 이 반항감이라고 해야 되나? 딱딱 맞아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굉장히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랬어요. 아니 선생님 그래도 제가 유지장치 그래도 처음에 몇 번만 빼고 조금 오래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자 보시면 여기 아랫니는 가지런한데 윗니만 조금 지금 이렇게 모눈종이 보이시죠? 이게 조금 차이가 나죠? 근데 이게 보면은 여기는 윗니가 이렇게 가지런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수아 환자님 혹시 습관 중에 이렇게 잇몸을 내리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랬더니 내가 그거 듣고 깜짝 놀랐다니까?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이랬더니 아 그게 윗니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윗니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데 지금 윗니가 아래로 내려가 있잖아요. 이렇게 고르지 않고 이게 인중이나 윗입술로 이렇게 자꾸 강한 압력을 주게 되면은 치아가 저렇게 내려간다고 <laughs> 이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저렇게 계속 압박을 줘가지고 저렇게 내려간 거예요? 그랬더니 거의 99.9%는 그런 영향이 있어요. 저거는 저런 습관에 의해서 저렇게 치아가 내려간 거예요. 앞으로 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야. <laughs> 가지고 나 이제 그 할머니 연기랑 그 내가 사람들 헤어졌다고 할 때 이렇게 하거나 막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거 사람들 헤어졌다고 할 때 그렇게 웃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업보당한 거야. 이거 입술 이렇게 깨무는 거 하지 말래요. 이렇게 오늘도 립스틱 칠하다가 이제 방송 준비하면서 이렇게 하고 했는데 하다가 안 돼! <laughs> 이제부터 이거 하면 안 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했어. <laughs> 이렇게. 밤톨 만추님 1,000원 고맙습니다.
짬타님 이왕 교정기 끼신 거 머리카락 양갈래로 하고 니모에 나오는 교정기 소녀 코스프레 해주시면 안돼요.
그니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laughs> 이거 솔직히 불가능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저 얼마 전에 캘린더 촬영할 때 머리 똑같이 이렇게 양갈래로 땄었고 안경 썼고 그때는 교정이 없었는데 지금 교정기까지 했고 이거 완전 개쌉 가능인데요? 구구가가? 저 어저께 그 이제 치과를 갔는데 여러분 스케일링, 저는 스케일링 굳이 안 해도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이제 치위생사 선생님이 칙 하면서 와 혹시 양치하면서 피 안 났어요? 이러는 거야. 하고 내가 저는 전혀 피 안 나던데 저 항상 밥 먹고 바로 양치하는데 이랬더니 아니 치석이 좀 많으셔가지고 이러는 거야. 하고 내가 진짜요? 아, 특히 검은 치석이 <laughs> 많다고 했고 검은 치석이 뭐죠? 이랬더니 검은 치석이 약간 좀 오랫동안 머문 검은 치석이라는 거야. 하고 걔는 물로 안 되더라고. 이렇게 보통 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물로 안 하고 이렇게 끌깨로 이렇게 깨깍까각까각 하면서 <laughs> 저글링 발톱 마냥 이렇게 까각까각 하면서 긁어내더라고요. 검은 영혼석이라고? 근데 저는 원래 스케일링을 조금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은 스케일링 하면은 너무 아팠거든. 특히 어디가 아팠냐면 가끔씩 치아 신경 같은 거 건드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그때가 너무 아픈 거예요. 맞아. 그니까 그거는 못하는 데서 한 것 같은 것 같아. 왜냐면 어제 그 선생님은 진짜 잘하는 거야. 하나도 안 아프고 완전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물이 촥 쏘면서 잇몸을 살짝살짝 간질간질간질 하면서 약간 아플까 말까 아플까 말까 약간 고통을 줄 듯 말 듯 하면서 아플까 말까 아플까 말까 아플까 말까 아플까 말까 하면서 막 이렇게 건드는 거야 막. 아니 잇몸이 시원하면서도 살짝 아플 것 같으면서 간질간질 하면서 약간 그 묘한 줄타기 스케일링을 하시는 거야 선생님이. 갖고 끝나고 나서 내가 처음으로 선생님 스케일링이 이렇게 시원한 건지 처음 알았어요. 진짜 밝은 모습으로 갖고 약간 자부심이 느껴졌나봐. 선생님이 하시는 척 하다가 원래 잘하는 사람이 하면 시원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갖고 솔직히 충분히 스케일링 스부심 있을 법한 선생님이었어. 솔직히 너무 잘했어 진짜. 왜냐면 그 여러분 스케일링 하고 나서 이렇게 혀로 아랫니랑 윗니랑 이렇게 하면은 막 그 이렇게 윤곽이 또렷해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진짜. 막 이렇게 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은 이 혀 잇몸이랑 혀랑 치아랑 이 윤곽선이 또렷해지는 거 너무 기분 좋아. 맞아, 빈 공간도 느껴지고 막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바람이 후 들어가요. 막 기분 엄청 짱임. 이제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원래는 이제 치과에서 스케일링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물로 물양치하라 하잖아요. 하면은 해도 물이 그냥 이렇게 입 안에서만 맴도는 기분이거든. 스케일링 싹 하고 나서 하잖아? 물 안 뱉고 싶다 솔직히. 계속 하고 싶어. 이렇게 딱 하면은 하면은 이 입 안에 그 마치 가그린 광고할 때 무슨 성분으로 가그린이 잇몸 사이를 싹 99.9% 살균 하면서 막 이렇게 싹 해주잖아요. 완전 그런 느낌. 내 잇몸 사이를 막 씻겨주는 게 느껴져. 그래갖고 퍼 하고 뱉으면은 너무너무 행복해. 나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스케일링을 무조건 받기로 했어요. 지금 제가 그거 교정 끝난 지 한 4년 됐다 그랬잖아요. 의사 선생님 이제 원장 선생님을 만났는데 원장 선생님이 좀 많이 늙으신 거야. 하고 날 보더니 어머 진짜 오랜만이네요 이러는 거야. 선생님 근데 되게 마음고생 많이 <laughs> 하셨나 봐요. 그랬더니 왜요? 이러는 거야. 아니 원래 제가 처음 뵀을 때는 저는 진짜 너무 막 멋있으시고 젠틀하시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흰머리도 많이 나시고 <laughs> 많이 고생하셨나봐요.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그랬더니 아니 안 좋은 일 하나도 없었어요. 왜 그러세요? 하면서 오늘 수아님이 교정하고 가면 기분 좋아하실 것 같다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50만원 바로 그냥 탁 해가지고 자본으로 칠해주고 <laughs> 그러고 왔습니다. 서로 상부상조하고 왔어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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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발차기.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감전.